자, 이제 마지막 등비수의 합 갑니다. 등비수열의 합인데 우리가 자칫 잘못 알고 있는 게 하나 있어요. 뭐냐? 그때만 AN은 A1 곱하기 R의 n-1이고요. SN식은 뭐냐? 그러면 R-1에 A1에 R의 n승 마이너스 1이에요. 그래서 선생님도 고등학교 때 너무너무 잘못 공부했을 때 되게 많이 헤맸던 기억이 나는데 이거 두 개 보면서 연계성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해서 선생님 때는 이렇게 A1을 외웠어요. 이렇게 A1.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공비 R값은 이렇게 R값 이렇게 연결해서 요거랑 연결해 주고요. 그 다음에 요거 n-1이니까 요거 n승. 아, 이렇게 1 더해주면 되나 보다 해서 이렇게 외웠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정답은 틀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암기하시는 분들은 빨리 그 암기법을 버려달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것은 서로 연계성이 없느냐라고 하면 없어요. 그러면 역할을 한번 정확히 잡아준다면 AN은 A1 곱하기 R의 n-1이에요. 그러면 얘는 역할하는 게 뭐야? 하면은 바로 역할. 어떤 역할을 할 거냐라고 한다면 목표라고 하면 되겠죠? 나의 목표는 바로 기준항과 n번째 항, 기준항과 공비를 제공하는 역할인 거야. 나는 이것만 딱 제공하면 나의 역할은 끝이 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얘는 우리가 시장에 갔을 때 야채 가게 또는 정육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나는 음식을 파는 게 아니고 재료를 파는 집이야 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식당에서 셰프라든지 필요하신 분들이 오셔가지고 자기가 필요한 것을 골라 가져가는 거죠. 그렇죠? 내가 만약에 횟집이다 그러면 횟집에 맞는 재료만 구매할 것이고, 한정식이다 그러면 한정식에 맞는 재료를 구매해 갈 거야. 그런 것처럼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항이란 식 전체를 주는 게 아니고 당신에게 필요한 기준항과 공비를 뽑아주는 것이 나의 역할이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것만 꼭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우리는 그걸 가지고 SN의 식을 만들 거다 이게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인 게 이게 뭔데? 라고 할 때 명심하세요. A1이 초항입니까? 그러면 정답 아니다가 되는 거야. 얘는 초항 아니에요. 그럼 R값은 공비입니까? 라고 한다면 정답 아니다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SN이니까 전체합을 나타내기 때문에 처음 등장하는 수가 A1이고 항에 대한 빈틈이 없으니까 공비라고 쓴 것뿐이에요. 앞에 설명했던 것처럼 우리가 원하는 것은 부분합이 아니고 전체합이 아니고 전체합과 부분합을 싹 다 먹을 수 있는 그 원리가 필요한 거예요. 그쵸? 그 선생님이 지금부터 그것을 설명해 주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보면 이렇습니다. SN이 뭔데 하면 A1, A2, A3, A4 쭉 가면 A의 n-1, AN까지 갈 거야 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과정에서 항의 표현이 어때요? 너무 많아. 그래서 나는 살짝 맨 앞에 있는 항을 기준을 잡았어. 그러면 A1 이게 되는 거죠. 이제 항의 표현을 전부 다 기준항과 공비를 통해서 정리해 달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얘는 A1 곱하기 R이에요. 그럼 앞에 등차 수열은 내가 공차와의 관계가 연산기호가 플러스인데 항과 항 사이도 플러스이기 때문에 같은 연산기호에서 어땠어요? 무엇을 먼저 해도 상관없었지만 지금은 나는 곱이고요. 고리고리가 합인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여기도 뭐야? 그러면 R제곱. 즉 우리가 등비중항의 성질을 쓸 수가 없다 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흘러갔을 때 얘가 뭔데 하면 A1 곱하기 R의 n-2승, 얘가 바로 A1 곱하기 R의 n-1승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것들을 서로 다 더해줄 거야 라고 설명해 줍니다. 그것이 바로 뭐다? SN이다 이게 되는 거죠. 이제 공비를 통해서 하나의 기준항과 공비로 성질을 쫙 보였어요. 아, 그때 중요한 키워드가 뭘까 했더니 합을 나타내는 항들이 있을 때 항에 한 번 갈 때마다 R씩 곱해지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전체 개수가 항의 개수가 n개인데 이걸 똑같이 한 번 더 써주면서 한 칸씩 옆으로 밀어버리는 거예요. 한 칸씩을 옆으로 이동시키는 거야. A1이 얘랑 똑같았으면 좋겠어. 다시 한번 A1이 얘랑 똑같아지려면 여기다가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R값을 곱해야 한다가 되는 거야. 그래서 나는 이 SN에다가 곱하기 R을 하는 거야. 근데 이것은 공비를 곱하는 게 아니고 얘랑 얘랑 똑같아지게 만들려고 곱하는 거야. 그럼 얼마지? 그러면 A1 곱하기 R이 되면서 현재 이것이 한 칸 옆으로 이동한다 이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도 R 곱해주면 얼마 돼요? 그러면 A1 곱하기 R의 제곱. 옆으로 가면 A1 곱하기 R의 3승 해서 옆으로 한 칸씩을 전부 다 이동시켜 주세요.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따라온다면 A1 곱하기 R의 n-2. 한 칸 더 오면 A1 곱하기 R의 n-1. 한 칸 더 옆으로 가면 A1 곱하기 R의 n승 이게 되겠죠. 옆으로 하나씩을 이동시켜 준 거야. 그리고 난 후 이 식을 가지고 위아래를 비교했더니 이만큼이 겹쳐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개를 나는 뺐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식은 얼마가 됩니까? 라고 하면 1-R 곱하기 SN 이게 되고요.
여기는 뺄 게 없으니까 A1, 가운데는 겹치니까 지워지고요. 여기서 이거 빼니까 마이너스 A1 곱하기 R의 N승이다. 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SN은 무엇입니까? 그러면 이 값은 1-R분의 A1의 1-R의 N승이다라는 식이 탄생하죠. 단 조건이 붙죠? R이 1이 아니라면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다시 한번 또 정리해 봅시다. 그러면 여기 있는 R 값은요, 여기 있는 R 값이고요. 여기 있는 R은 위에 보이는 이 노란색 R입니다. 그러면 얘는 공비입니까? 라고 하면 공비가 아닌 거예요. 그러면 얘는 뭐냐면 합을 나타내는 항들의 현재 항과 항 사이의 비율이다. 이 되는 거예요. 항과 항 사이의 비율이다. 즉 이거 공비 아니냐? 라고 하시는데 그거는 전체 항들이 하나도 빠짐없이 다 붙어 있을 때 얘기예요. 우리는 원하는 게 부분합 들어갔을 때도 풀기 위한 장치인 거예요. 그러면 이 A1이 뭐니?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면 A1은 뭐예요? 합을 나타내는 항들의 맨 처음 등장하는 수가 되는 거야. 맨 처음 등장하는 수, 이게 되는 거죠. 얘는 A1이기 때문에 가치가 있는 게 아니고 합을 나타내는 항들의 맨 첫 번째 등장하기 때문에 가치가 있는 거야 라고 설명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n은 뭔데? 라고 설명한다면 이 n이라는 것은 바로 전체 항의 개수가 되는 거예요. 합을 나타내는 항의 전체 개수가 몇 개야? 라고 묻는 거라는 걸 잊지 마셔야 돼요. 아, 그러면 이 내용이 정말 중요하구나 라는 걸 가슴에 새기시면서 또 하나 정리해 준다면, 선생님 SN을 해봤는데 1-R에 A1에 1-R에 N승 되는 거 아니냐? 예. 그런데 위아래다가 우리 쉽게 설명하면 이런 거죠. 마이너스 3분의 2랑 3분의 2는 같은 값이에요. 같은 값이지만 보는 입장에서는 왼쪽보다 오른쪽이 훨씬 이쁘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이것을 어떨 때 하면은 R이 1보다 작을 때 쓰겠다. 그럼 나는 이거보단 이게 좋으니까. 결국 분모가 음수 안 나오게 할 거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내가 R값이 1보다 크면 어떡할 건데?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면 미리 한번 곱해보자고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을 곱해주세요. 1-R과 A1의 1-R의 N승인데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곱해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기본적으로 여기는 R-1에 그 다음에 여기는 A1의 R의 N승 마이너스 1을 써주면 이쁘겠구나 라고 정리할 수 있죠. 예, 그래서 R의 값이 1보다 크냐 작냐에 따라서 쓰이는 방법을 조금 더 정리해 주시면 좋아요. 그런데 선생님 그러면 R이 1이면 어떡할 거냐 라고 물어봤어요.
그럼 R이 1이면 분모가 0 되는데? 라고 하는데 맞아요. 그때는 이쪽으로 올 필요가 없어요. 그때는 어디로 간다? 다시 원래의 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럼 R 대신에 1 한번 넣어보세요. 그러면 A1 더하기 A1 더하기 A1. 즉 A1이 몇 번 생긴다? N번 생기겠네? 맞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등비수열의 합이다 라고 설명해 주는 내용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게 바로 등비수열의 합. 자, 그렇다면 선생님이 간단하게 마지막으로 예를 좀 보여줄 텐데, 만약에 선생님 AN이 등비수열인데요. 선생님 말대로 하면 A1, A2, A3, A4, A5다 라고 설명한다면, 그렇죠. 나는 이거 R-1, 처음 등장하는 수 A1, R-1 하고서 항의 개수 몇 개? 5개 쓰시면 돼요. 이때 항과 항 사이 간격이 한 칸이기 때문에 R을 써주는 것 뿐이에요. 그러면 두 번째, 이게 1번이라면 두 번째는 만약에 3, 6, 9, 12, 15로 흘러가면 어떡하겠습니까? 라고 질문해 봤어요. 그러면 선생님이 이게 등비수열 합이니까 일단 나는 몇 칸씩 갔어? 세 칸씩 가네? 그럼 나는 R에 3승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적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맨 처음 등장한 수는 세 번째 항. 그 다음에 여기는 R의 3승 마이너스 1인데 항의 개수가 몇 개? 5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결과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R의 3승 마이너스 1에 A3에 R의 15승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결과를 적어주는 겁니다. 아니 이게 맞아? 그쵸? 질문할 수 있으니까 정리해보면 S라는 건 A3, A6, 그 다음에 A6, A9. 즉 다시 한번 표현해주면 A3 곱하기 R3승, A3 곱하기 R6승, A3 곱하기 R9승, A3 곱하기 R12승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 목표는 전항을 다 망하고 포개는 게 목적이니까 여기다가 R3승을 곱해주세요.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R3승 곱하는 순간 A3 곱하기 R3승, A3 곱하기 R6승, A3 곱하기 R9승, A3 곱하기 R12승 하면서 한 칸씩이 밀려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럼 넘어오면 얼마 됩니까? 아, A3 곱하기 R15승이네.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개를 뺀다면 1-R3승에 곱하기 S는 A3 마이너스 A3 곱하기 R15승과 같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S라는 것은 1-R3승에 A3에 1-R의 15승과 같다라는 정리를 얻을 수 있는 거죠. 이해 갔나요?
자, 이렇게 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등비수열 합을 할 때는 전체 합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부분합도 풀 수 있어야 돼요. 그럼 부분합까지 풀려면 단순하게 초항이다, 공비다 라는 글씨로 이해하지 말고 이것의 진정한 의미는 이것은 합을 나타내는 항과 항 사이의 비율이구나 라는 말뜻. 그 다음에 A1은 처음 등장하는 항, 처음 등장하는 수라고 기억하시고 N은 합을 나타내는 항들의 개수가 몇 개냐라고 설명한다는 걸 잊지 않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정리하고 다음 화면에서는 이제 등비수열의 문제풀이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